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주일 에브리데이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각 부서 일반예산 계획서 제출일이 연장되었습니다. 일반예산 계획서를 특별예산 계획서와 함께 칠월 구일 주일까지 본당 예산 계획서 제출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예산위원회 담당 박찬영 장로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Parenting class가 오월 십이일까지 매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키즈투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자녀를 둔 모든 부모님은 참여할 수 있으며 등록은 교회 홈페이지 또는 주보 큐알코드를 통해 합니다. 문의는 우지영 집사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선교 안내입니다. 루마니아 단기 선교가 오월 십육일 화요일부터 십구일 금요일까지 있습니다. 탄자니아 단기 선교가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칠월 칠일 금요일까지 아프리카 탄자니아 킬리만자로에서 있습니다. 단기 선교를 위해 팔랑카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후원 물품은 주보와 함께 나눠드린 삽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니어 칼리지 봄학기 종강예배가 오월 십칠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부흥성회가 유재명 목사를 강사로 본 교회에서 드려집니다. 기간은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 저녁부터 이십팔일 주일까지이며 자녀들을 위한 차일드 케어도 준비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니어 봄나들이가 추운 날씨로 인해 유월 팔일 목요일로 연기되었습니다. 날짜를 확인하셔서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구역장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구역 예배 일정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교구장 구역장 모임에서 나눠드린 헌금위원 봉사자 추천서를 작성하셔서 각 교구 담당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육부 소식입니다. Charity Water를 위한 기금 모금이 오늘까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성경학교 브이비에스가 유월 십삼 일 화요일부터 십육 일 금요일까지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교육부에서 이를 위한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봉사자 등록 기간은 사월 삼십 일 주일부터 오월 이십 일 토요일까지이며 주보 큐알코드를 통해 받습니다. 봉사자 오리엔테이션 모임은 오늘 오후 한 시에 본당에서 모입니다.
이상 에브리데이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